푸애짱이에요. 중국 에스엔에스를 서치하던 중 감동 사연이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한 중국분이 에스엔에스에 이런 사진들과 함께 그 제목에는 모든 판다는 평등하다. 푸바오가 왜 인기가 많은지 이유를 모르겠다며 글을 올려놓으셨더군요. 그래서 저도 댓글에 서투른 중국어 번역으로 푸바오를 사랑하는 이유를 번역해서 올리려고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게 된 중국 푸덕이분들이 올려놓은 댓글을 보고 큰 감동을 받게 되었네요. 당신이 제목에 푸바오를 써놨기 때문에 나는 클릭해서 들어왔다는 분도 계셨고, 푸바오는 매우 신기한 판다라서 가벼운 우울증은 푸바오의 영상만으로 고쳐진다는 분도 계셨어요. 푸바오가 없었다면 선수핑기지에 가지도 않았고, 판다는 많지만 푸바오는 하나뿐이라고 써주신 분도 계셨지요. 어떤 분은 자신이 가장 어려웠던 시절을 푸바오의 영상을 보면서 버텨냈는데 그 이유가 푸바오가 공주처럼 행복했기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중국에서 역시 푸바오를 사랑하고 아끼는 푸덕이들이 아주 많으니 든든하더군요. 푸바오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똘똘 뭉쳐서 우리 푸바오가 앞으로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근데 푸바오가 왜 인기가 있는지 모르신다면 에보 때 행복해하는 푸바오의 영상 몇 개만 찾아봐도 금방 사랑에 빠지지 않을까요?